하시고 얘는 뭐 그냥 얘는 내신과 수능에 출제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지요. 아까까지는 고대가요고 솔직히 수능 선생님들은 별로 안 좋아해. 앞에 거는 고대가요 잘 안 나와. 수능에. 수능의 고전시가에 고대가요 나온 적 없어. 내신형이라. 그 내신은 나올 수 있지만. 그런데 얘는 수능과 내신에 다 나올 수 있는 후보야. 옛날에 수능에 나왔던 것들이고. 이 뒤부터 이제 가사 작품은 다 수능에 나와. 그러니까 뒤에 있는 가사 작품이 더 중요해. 송민곡, 상춘곡은 수능 출제 후보인 거야, 걔네들은. 그러니까 내신 수능은 거기 많이 낼 수 있어. 간다. 시작. 윤선도 알죠? <clears throat> 윤선도하고 이 정철 작품하고 황진이 작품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 이 세 명의 공통점 뭐게? 우리말을 잘 써요. 고유어를. 그러니까 교수님이 좋아 안 좋아해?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말로서 아름다운 작품 만드는 게 정철, 황진이, 송민곡 정철, 황진이, 윤선도. 우리말 많이 했기 때문에 대학 교수님 좋아한다 해가지고 수능 출제 많이 되는 게 이 황진이, 정철, 윤선도야. 그 다음 어부사시사. 사시가 뭐죠? 사계절. 그러니까 계절의 흐름이 나오겠죠. 계절의 흐름이. 그 다음 물 외, 이거 별표 친다. 물 외에 이 물이 물건이지. 물건이니까 이거 속세야. 물질물이야. 물질물. 물질물. 그러니까 물 밖이니까 뭐야? 물 외는 반대로 자연인 거야. 아까 그 나왔다고 했죠, 선생님이? 청산벽의 물 아래 얘는 속세야. 얘는 자연이고. 계산 잘해라. 물 아래 할 때 물은 자연인데 물 아래 봤으니 속세. 얘는 이 물은 이 물과 좀 다르지. 이 물은 물질물이니까 속세. 근데 물 밖이니까 자연인가. 이거 뒤바뀌었어 얘네들. 계산할 수 있겠니 이거? 물 외에, 그러니까 자연 외에 좋은 일이라는 거야. 자연 밖에 좋은 일은 <clears throat> 아니지. <clears throat> 속세, 속세. 속세의 좋은 일이 어부의 생이 아니러냐. 어부, 어부. 됐지? 자연이야, 이건 자연. 배때로 했더라. 이거 중요한 거죠. 출발한 과정, 출발. 저거 했던 거야, 이거 한번. 자, 초장과 중장 사이에, 초장과 중장 사이에 후렴구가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중장과 종장 사이에도 후렴구가 있습니다. 초장과 중장 사이에도 후렴구가 있고요. 이렇게 됐니? 그 다음 어옹을 웃지 마라. 어부 화자 자신이야. 오옹은 할아버지 옹자란다. 웃지 마라. 비웃지 마라. 그림마다 내가 그려있더라. 만족감, 자족감인 거야. 자족감. 다시 한번. 나 어옹, 나 늙은, 물고기 낚는 늙은이라고 웃, 웃지 마라. 모든 자연을 즐기는 그림에 내가 주인공이다. 나가 자부심, 자부심.
그 다음 찌그덩 찌그덩 어싸와 어영차 의성어 알지? 그 다음 사시 사계절 흥취가 한 가지나 추 가을강이 으뜸이라. 어부사시사야. 추 가을이야 가을. 끝. 됐니? 그 다음 자, 수국의 가을이 드니 수국 물 있는 나라의 마을에 가을이 드니 자, 가을이야 가을. 고기만 살쪄 있다 해서 중요한 건 뭐야? 풍성함이 나오는 거야. 살쪄 있으니까 풍성하겠지. 그 다음 다 뚫어라 다 뚫어라. 자, 다, 다 뚫었으니까 닷을 올리니까 닷을 올리니까 바람을 받겠지. 닷을 내리면 돈만 있으니까 바람 못 받는데 닷을 올리니까 이렇게 빵빵해지는 거겠죠. 이 돛에서 닷을 주주주 닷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빵빵하니까는 배가 가는 거야. 이렇게 배가 바람 불어서 배가 출발하는 거야. 그래서 출발인 거야. 그 다음 만경딩파에 슬같이 용용하자 실컷 놀자. 지국청녀사와 인간. 자, 중요한 세금을 세우겠죠. 아까 얘기했다. 무조건 너희가 내신을 하건 수능을 하건 긍정부정 표시하는 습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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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 긍정부정 표시하는 습관, 습관, 습관. 고전시가건 현대시건. 그러니까 인간을 돌아보는 인간 속세죠. 속세. 멀수록 더욱 좋다. 그 다음 그래서 뭐가 나와? 자연 친화적 행동이 나오는 거야. 자연 친화가. 그 다음 옷 위에 서리 오디. 추운지 뭐냐. 서리가 내렸다는 건 가을이야. 서울, 서리 가을이야. 서울 가리 가을. <clears throat> 추운지를 모르는구나. 닷 떼어라 닷 내려라. 정박하는 거, 닷을 내리는 거 정박하는 과정이야. 그러니까 엄청난 순서가 있겠죠. 순서가 시간의 흐름이 있는 거야. 자, 조선이 좁다 하나 배가 좁다 하나 부세야. 자, 세모 또 쳐야겠죠. 부세는 속세인 거야. 속세. 그러니까 속세. 내 배가 좁, 좁아도 큰 속세보다 더 좋아. 비교대조. 부정인 거야. 지금 정어서와 내일도 이리하고 모레도 이렇게 놀자. 만족감. 대꾸법 오랜만에 보자. 대꾸법 보라. 대꾸법. 대꾸법 잘 모른다. 내일도 이리하고 오늘도 이리한다. 대꾸법, 대꾸법, 대꾸법. 대꾸법. 국어 대등하다. 대꾸법. 끝. 됐지? 그 다음 송간석실에 소나무 숲속에 소나무 숲속에 석실 돌집의 효율을 보자 하니 효열 새벽달을 보자 하니 배 붙여라. 자, 무슨 말이냐면 소나무 숲속 돌집에 가가지고서는 새벽달을 보고 싶은 거야. 돌집을 가고 싶어. 이거 어디야 이거? 육지로 가고 싶은 거야. 육지로. 지금 얘 바, 호수 위에 배 있잖아. 육지로 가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배 붙여라. 배를 붙여라. 강에 있다가 육지로 육지로 붙여라. 육지로 붙여라. 여기 올라갈 거야. 육지로. 자, 공산 낙엽에 이거 어려 중요하다고 했었지 얘들아. 적막한 산에서 낙엽의 길이를 어찌 알아볼 거. 무슨 이게 뭐라고 했어 선생님 이거? 이거 중요하다고 했었어. 해석하기 어렵다고 했었어. 유찬아 이거 해석할 수 있어?
요게 나올 수 있어 얘들아. 요 부분 잘 봐라. 요 부분. 자, 배를 붙였지. 잘 그려봐. 어부사시사야. 육지로 가고 싶어. 왜? 새벽달을 집에 가 돌집 가서 보고 싶어. 붙였어. 붙였을 때 내렸어. 내렸어. 했더니 공산 적막한 산이겠지. 아무도 없겠지. 산에 낙엽이 가서 이 길을 다 가린 거야. 낙엽이 쌓여서 길이 안 보여. 그 길이 어디 가는 길이라고 했어? 저 길이? 그러니까 얘가 긍정이야 부정이야? 이 문구가 긍정이야 부정이야? 이게 긍정적인 얘기인 거야. 왜? 이 길은 속세로 가는 길이야. 속세로 가는 길, 나져 있는 길. 그 길을 누가? 낙엽이 가렸어. 그러니까 길이 안 보였다. 그러니까 길이 안 보이니까 에, 길이 안 보여 우는 거야. 길이 안 보여서 좋아하는 거야. 길이 안 보여서 좋아한다는 뜻인 거야. 백운이 쫓아오니 여라이가 무겁구나. 빛나게 길을 어찌 알아볼꼬. 흰 구름이 쫓아오니 이슬막이 풀옷이라도 무겁구나. 자, 은자가 입는, 은자가 입는 옷도 무겁다라는 건 난 이것도 나한테는 버거워. 난 은자야, 은자. 이것도 나한테는 불필요한 것들이야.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외웠니? 알겠지? 그러니까 속세의 유혹을 뿌리치겠다 뜻인 거야. 만약에 봐라. 내가 갔는데 길이 다 보여. 그리고 그 속세로 가. 어, 가면은 이게 서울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면 아, 여기다가 잠깐만 서울 가가지고 한번 놀아볼까? 어, 길이 보이네? 갈 거 아니야. 근데 그 속세로 가는 길이 낙엽에 덮여있으니까 아, 없어. 나 갈게. 자연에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이게 길인 거야. 됐지? 그 다음 요것도 어렵다. 백운이 쫓아오니 흰구름이 쫓 따라오니 이슬 여라이가 은자가 입는 옷인데 이슬막이 풀옷인 거야. 은자들은 숨어있는 사람들은 풀로만 옷을 입었을 거 아니야. 그것도 무겁다라는 것은 과장법인 거겠지. 그것 또한 나한테 버겁다. 나는 더 자, 이만큼 자유롭다라는 뜻인 거니까 다 긍정적인 얘기야. 이건 다 긍정적인 얘기야. 그 다음 구름이 걷은 후에 햇빛이 두텁구나. 자, 시어의 참신성 나오지. 이게 이제 아까 또 우리말 잘, 잘 사용하는 거, 우리말 잘 사용하는 거야. 뱃더라 뱃더라 다 출발한다. 천지 폐색하되 눈과 얼음이가 동이야 동. 동 겨울이야 겨울. 천지가 눈과 얼음 꽉 막혔을 때 바다는 의구하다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천지와 바다의 대조. 천지와 바다의 대조. 그러니까 천지는 눈 때문에 꽉 막혔는데 바다는 뻥 뚫려 있다 이렇게 가는 거야. 천지는 눈과 얼음 때문에 꽉 막혀 있는데 바다는 뻥 뚫려 있다. 가, 가없음 끝없는 물결이 비단을 편 듯 듯 직유법, 듯 직유법. 이거 직유법이다. 이거 직유법. 겨울바다 아름다운 풍경 얘기한 거야. 다음 간밤에 눈 갠 후에 어 계절감 경물이 달랐구나 이쁘구나 이어라 이어라. 앞에는 만경윤이요 뒤에는 천토목산으로 아주 멋있구나. 대구법 은유법. 눈 내린 강촌이야. 지구정성 어사와 선계인가 여기가 선, 선계인가 불계인가 인간 속세가 아니고 부, 부정 아니로다.
됐니? 또 간다. 자, 물가에 외로운 솔, 소나무, 소나무 지조절기겠지. 혼자의 씩씩한 곳. 동이야, 동. 누구겠어 이거? 화자 자신이겠지. 배멸, 배멸. 자, 물가 외로운 솔, 속세 물들인 화자의 모습을 솔, 소나무인 거야. 내가 소나무인 거야. 머훈 구름, 여기서 중요한 거. 요거 많이 중요하고 별표 중요하다고 했었죠, 선생님이 이거. 자, 봐라. 머훈 구름 긍정 부정. 머훈 구름 긍정 부정. 긍정. 자, 봐라. 머훈이 뭐야? 험한 구름인데 얘가 긍정이란 게 중요한 거라고 했었어, 선생님이. 왜? 한치마라 세상 속세를 가려주는 놈이기 때문에 좋은 거다. 이렇게 했었어. 다시 한번. 험한 구름이니까 부정 같지만 속세 나 더 나쁜 놈을 가려주니까 좋은 거야. 이 구름 긍정이야. 이거 간신배 아니야. 간신 아니야 이거. 그 다음 파랑성을 파도 소리를 염, 싫어하지 마라. 얘도 진원도 속세 번져번져 막는도다. 얘도 긍정인 거야. 그래서 긍정인 거야. 어부사시사야. 됐니? 자, 어와 저물어 간다. 이제 시간 저녁이야. 저녁. 연식이 쉬는 것이 쉬는 쉬는 것. 휴식이야. 마땅토도 아니 쉬겠다는 뜻인 거야. 자, 가는 눈 뿌린 길 붉은 꽃 흩어진 뒤 흥치는 자, 가는 눈 뿌린 길에 붉은 꽃이 흩어진 곳. 멋있는 거야. 나 내렸지? 이제 쉬러 가는 거야 이제. 너무 지쳤어. 놀기도 지쳤어. 아주 이제 배 정박한 다음에 근데 가는 겨울이니까 가는 눈발이 있는 곳에 붉은 꽃이 있대. 그러니까 겨울에 꽃도 별로 없, 빨간 꽃은 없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가는 길이 이쁘다 하는 거야. 조명이 빡 켜졌다는 뜻이야. 조명이 막 조명이 켜지니까 조명이 거기에 흥치면서 무슨 말이야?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렇게 걸어가는 거야. 이렇게 가면서 설원이 서봉이 넘도록, 자, 설월 눈 위에 비친 달이 서쪽 봉우리를 넘도록 창가에 비겨 앉아 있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쉬고 있는 거야. 봐봐, 얼마 얼마 쉬는지 아니? 배 내려가지고 눈이 있지? 거기다 빨간 꽃 있는데 조명 피면서 걸어갔어. 가가지고 집에 들어갔어. 창가에 딱 앉았다. 길에 딱 앉았어. 달이 또 쫙 오는데 여기서부터 저, 저까지 넘어갈도록 가만히 쳐다보겠다는 거야. 이렇게. 아우 편하다. 이렇게 쉬고 있는 거야 이게. 느낌 알겠니? 이 느낌? 그런 내용이 이 내용이야. 끝. 어부사셨습니다. 그죠? 이건 왜 이렇게 오래 했을까? 어, 이건 수능 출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내신도 가능성 높은 겁니다. 할 말이 많아요. 자, 문제 가보자. 자, 준비. 여기 팔 번까지 시작. 풀어.
음, 답 맞췄니? 자, 그래서 요 오 번 요게 아니다, 얘들아. 눈 덮인 바다를 비단에 비유했는데 이게 바다를 비단에 비유한 게 눈 덮인 바다가 아닌 건데 약간 치사한 게 되게 많아요. 눈 덮인 건 육지예요. 바다는 눈 덮이지 않아. 천지폐색했다는 건 바다는 눈이 덮이지 않았어. 약간 이거 치사한 문제야, 이건 선지가. 동십에서는 음보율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가 맞니? 야, 요, 요 중요하다. 요거, 요거 한번 보자. 요게 왜 맞지, 요게? 요, 여기. 가는 눈 뿌린 길 붉은 흩어진 뒤 뭉치면 이거, 이 음보 원래 몇 음보여야 돼? 원래 사음보여야 되는데 음보가 확실히 길어졌지요. 그래서 음보율의 변화라고 하는 거야. 음보가 길어졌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오케이, 됐죠?